에이아이가 생산성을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높일 수 있다는데, 음, 근데 정작 그 혜택을 제대로 누리는 전문가는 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?
네, 스탠퍼드 대학의 제러미 우틀리 교수가 그걸 깨달음의 격차라고 표현했죠.
맞아요. 깨달음의 격차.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엄청난 가능성이 있는데 실제 사용자들이 그걸 체감하는 정도는 음, 좀 차이가 크다는 거죠.
네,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우틀리 교수의 통찰을 바탕으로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
특히 AI 시대에 창의성을 어떻게 키우고 또 에이아이랑 어떻게 하면 잘 협력할 수 있을지, 기술 전문가가 아니더라도요.
그렇죠. 핵심은 에이아이를 그냥 도구로만 볼 게 아니라 약간 팀원처럼 생각하는 거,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.
에이아이를 팀원으로 본다. 네, 이걸 통해 우리 창의력을 어떻게 증폭시킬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찾는 게 이번 논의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네, 여러분이 에이아이를 진짜 창의적인 파트너로 삼아서 어, 생산성을 높이는 구체적인 영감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
네? 그 깨달음의 격차 말씀하셨는데 결국 이게 에이아이를 어떻게 생각하고 쓰느냐 그 관점의 문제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연구를 보면 AI 잘 쓰는 사람들은 진짜 에이아이를 도구가 아니라 팀원처럼 대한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우틀리 교수도 방향이 도구에서 teammate로 바뀌면 생성형 AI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고 했잖아요.
그 관점의 전환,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그냥 마음가짐만 바꾼다고 되는 건 아닐 텐데요.
아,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왜냐면 생성형 에이아이는 우리가 뭘 주고 어떻게 피드백하냐에 따라 결과물이 계속 만들어지거든요.
아하, 만들어 가는 거군요.
어, 이 부분은 괜찮은데 저 부분은 조금 더 이런 느낌으로 바꿔줄 수 있을까? 이렇게요.
음, 구체적인 소통이 핵심이군요.
더 나아가서는 에이아이한테 질문하게 유도하는 것도 좋아요. 예를 들면 내가 원하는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려면 나에 대해 뭘 더 알아야 할까 하고 물어보는 거죠.
오, 에이아이가 스스로 사용법을 알려주게 한다. 신기하네요.
네, 그런 독특한 능력이 있어요.
에이아이를 코칭하고 에이아이에게 질문하게 한다. 흥미롭네요. 그러면 우리 인간의 역할, 그 창의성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 그래미상 받은 힙합 아티스트 레크레이가 영감은 훈련이다 라고 했다는데 이게 좀 연결이 될까요?
어, 정확해요. 창의력이 그냥 타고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뭘 받아들이고 경험하는지, 그러니까 인풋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린 훈련이라는 거죠.
인풋 관리.
네, 이게 AI 시대에는 더 중요해져요. 누구나 챗 지피티 같은 거 쓸 수 있잖아요. 근데 결과물이 다 다른 이유는 바로 여러분이 AI 모델에 어떤 인풋을 주느냐 때문이에요.
아, 그렇군요.
우틀리 교수 말처럼 내가 모델에 기여하기 때문이죠. 내 경험, 내 관점, 내가 세상에서 얻은 모든 영감들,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.
결국 사용자의 그 독특한 경험이나 관점, 영감이 AI 결과물의 차이를 만드는 거네요.
그렇죠. 그게 수준과 개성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되는 거죠.
아, 창의성에 대한 또 다른 정의도 인상 깊었어요. 처음 생각하는 것 이상을 하는 것.
우리는 보통 첫 아이디어에 그냥 만족하기 쉬운데 에이아이가 이걸 넘어서게 도와준다는 거겠죠?
맞습니다. 사람들이 보통 기능적 고정성이라고 해서 익숙한 용도로만 보거나 아니면 과거 성공 방식에 좀 얽매이는 경향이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 Einstellung 효과라고도 하고.
네. 근데 에이아이는 그런 편견 없이 아주 다양한 아이디어를 그것도 대량으로 막 만들어내고 탐색하게 도와주죠.
양과 다양성으로 승부하는군요.
그렇죠. 그걸 통해서 우리가 처음 생각 이상의 더 높은 수준의 결과물을 얻도록 이끌어주는 거예요. 그 국립공원관리청 애덤 라이머 사례가 딱인데요.
어, 그 사례 저도 봤어요.
네. 기술 전문가는 아니지만 에이아이 활용 교육 딱 받고 나서 이틀 사흘 걸리던 서류 작업을 글쎄 사십오 분간에 자동화했대요.
사십오 분이요. 와.
네. 그래서 연간 칠천 일치 노동력을 절약할 걸로 예상된다고 하니까 뭐 기초적인 활용만으로도 진짜 어마어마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.
정말 대단하네요. 기술 지식이 좀 부족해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게 참 다행이고 희망적입니다.
맞아요.
결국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문제인데 우틀리 교수가 진짜 단호하게 말하더라고요. 에이아이를 어떻게 쓰느냐에 대한 유일한 오답은 안 쓴다는 겁니다.
하하, 네. 좀 강력한 표현이죠. 이제 정말 에이아이랑 같이 일하는 법을 배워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.
네.
그 윈스턴 처칠이 자기 상황, 목소리 톤, 의도까지 다 아는 그런 비서를 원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 욕조 안에서도 연설문을 받아 적을 수 있는.
아, 네. 그런 비서가 있다면 뭐 그렇죠. 예전엔 처칠 같은 사람이나 가질 수 있었는데 이제는 에이아이 덕분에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도 그런 수준의 개인 비서를 가질 수 있게 된 거예요.
음, 정말 시대가 변했네요.
네. 우틀리 교수 표현대로라면 팰로앨토의 가장 가난한 마을 주민도 처칠만이 가졌던 걸 가질 수 있게 된 거죠. 이런 강력한 조수를 옆에 두고 안 쓴다는 건 너무 아까운 일이에요.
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에이아이를 단순 도구가 아니라 팀원으로 봐야 한다는 것.
네, 관점의 전환.
그리고 창의성은 훈련된 인풋 관리의 결과라는 점.
그렇죠. 여러분의 기여가 중요하죠.
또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처음 생각 이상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뭐든 시작해보는 거겠죠.
맞습니다. 그냥 시작하는 것 자체가 중요해요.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뭐 기술 지식 수준 이런 거랑 상관없이요. 에이아이라는 이 강력한 파트너랑 같이 여러분 안에 있는 창의성을 끌어내고 또 생산성을 확 높이는 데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
네. 에이아이가 처칠의 비서처럼 여러분의 그 복잡한 맥락과 의도까지 이해하는 개인 조수가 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에이아이와 함께 일할 때 어떤 자신만의 독특한 지시나 영감을 불어넣어서 남들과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내시겠어요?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